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녀의 집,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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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을 한번 마녀의 집을 한번 가볼 텐데요. 마녀의 집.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마녀의 집, 마녀의 집, 집. 마녀의 집이 집 같은 데가 있는 데는 이렇게 버섯이 많아요. 버섯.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마녀의 집입니다. 집입니다. 마녀가 살고 있죠. 후후후. 이런 게 있고요. 이거 포션인가? 한번 유리병에 담아보겠습니다. 유리병, 유리병, 유리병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유리 담여졌나? 안 담아지네? 이거 무슨 포션이야? 이거 무슨 포션 담았니, 마녀야? 뭐지? 뭔가 내가 어둡게 보인다. 마녀야, 넌 역시 좋은 친구가 아니야. 웃었어? 야, 웃었냐? 그래. 니 좋은 친구 아니야. 어? 야. 잠깐, 오, 실수로 부숴버렸다. 내가 이걸 한번 좀 새롭게 만들어야겠어.
물 일단 있어야지.
핏물. 핏물이 아닌 즉시 피해. 헛, 죽어라. 회복 포션 마시네. 보세요. 예. 이 마녀 징징이의 코를 잘 보시라. 아, 코가 안 보이네. 야, 코 돌아. 야, 멈춰! 그래. 보세요. 마실 때 이렇게 코가 올라가요. 코. 뭐 회복 포션 마실 때마다 코가 올라가요. 징징이, 마녀 징징이는 회복 포션을 마실 때마다 코가 올라갑니다. 화났다.
좀비를 소환할까?
죽어. 마녀의 집에 징징이가 산다면 징징이가, 나 처음에 마녀인 줄 알았어. 잘 못 봐서. 이야, 마녀가 죽었다. 얼라스로 징징이 살려? 내가 마녀가 돼버렸군. 아참, 징징이 있죠. 징징이 주민, 그 마을 주민 징징이가 있죠. 그 뭐라고 말해야 하지?
번개를 맞아가.
아, 그래, 번개를 맞으면 마녀가 돼요.
죽으면 마녀 되는 거 아닙니다. 아이고, 귀여워. 라고 할 줄 알았니? 싱싱. 난 살인마다. Redstone이랑 막대기나 막 발광석 같은 걸 주던데. 그리고 내가 한번 죽여봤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디 보자. 제가 한번 서바이벌로 바꿔볼게요. 기억. 마녀가 회복 포션 줬다. 근데 나 어차피 회복 포션 필요 없는데. 근데 유리병을 얻기 위해서지. 이렇게 변해요 가마솥에 하고 하면 한번 내가 맞아보겠다. 데미지를 입었다. 유리병이 깨졌다. 에이, 유리병 깨졌어. 네, 오늘도 역시 짧게 해볼 텐데요. 한번. 마녀의 집은 뭔가 뭐라고 말해야 하지?
낡았어요.
마녀의 집은 징징의 집이랑 비슷한데, 아주 살짝 비슷한데, 뭐 문이 없고 몬스터들은 원래 문을 <laughs> 못 넘니까? 그리고 또 집 이거 나무가 참나무 목재가 아니라 이거 가문비나무 목재고요. 그리고 또 바다에 있어요. 그것보다 더 많나? 그리고 또 화분도 있고 마녀가 저기 한 마리밖에 안 살고, 그리고 또 가마솥이 있고, 그리고 또 조합대는 원래 있지. 징징이한테도 조합대가 가마솥이 있어요. 뭐 그거 다음엔 내가 잘 모르겠어요. 응? 잠깐. 넘어가고 싶으면 넘어가세요. 아니다, 안 넘어가도 되겠다. 이거 시드를 알려드릴게요. 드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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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녀의 집. 시드는 1, 2, 1, 5, 7, 1, 7, 4, 6, 8. 적어두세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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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두세요. 보세요. 보세요. 적어둬요. 적어둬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내가 이 시드 가르쳐주는 대신 구독하기랑 좋아요 꼭꼭, 아니 구독하기는 꼭 안 눌러도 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볼래요? 내가 이거 만드는 거? 어디 보자. 무한맵 크리에이티브. 꼭 마녀의 집이라고 안 해도 되고 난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마녀. <laughs> 잠깐, 시드가 뭐였더라? 까먹었어.
마녀
아니 시드가 아 그래, 이제 기억났다. 시드는 1, 2, 1, 5, 7, 1, 74 68 68 74 68 이거입니다. 자, 그럼 월드 생성하기 누르고, 자, 이제 한번 찾아볼까? 아이고, 너 저리 가려. 보세요. 마녀의 집은 이런 무슨 이런 게 많아요. 마녀의 집은, 마녀의 집이 있는 데는 이렇게 날아서 막 찾아다니다 보면 마녀의 집이 보일 겁니다. 날아서 막 찾아다니면 보여요. 그 마녀의 집이 생각보다 저 처음에 찾기 어려운 줄 알았어요.
꼼꼼히 보면 돼요.
아주 꼼꼼히. 어디 갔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이거 염료 맞죠?
엄마 또 사면
염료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마녀 죽이고 서바이벌로 바꿔보자. 이 마녀 여기서 죽였다. 그 다음에 이걸 써서 생존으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한번 염색. 응? 아니네? 아니었어. 결국 내 추리는 틀렸고. 이 추리. 이 죄 없는 마녀를 죽여버렸어.
제 있어 마녀.
응? 죄 있나?
사람들은 마녀한테 조종하고.
무슨 마녀가 무슨 사람들을 조종해.
당연히 할 수.
네, 동생입니다, 오늘도.
아, 예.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아니, 좋아요.
싫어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왜 눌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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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아까 시드 가르쳐 드렸죠?
꼭꼭
시드 그거 종이에 적는 게 더 좋아요. 그럼.